수직부는 벨트 구동이에요. 요 레버를 제껴주면 회전하죠.
음, 네네.
브레이크. 근데 브레이크는 안 움직입니다.
아, 아예.
근데 중립으로 해두면 움직여요. 콜렛도 규격이 있거든요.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이제 훅 스패너거든요. 훅, 훅, 스, 휘어졌다고 해서 훅 스패너가.
네네네.
예, 예, 이렇게 끼우고 그리스가 발려져 있는데 베어링하고요. 그 베어링 사이에 그리스 찍찍한 소리입니다. 요게 콜릿이거든요. 콜릿 규격은 기계에 따라 다른데요.
아, 네네.
어떤 건 더 작은 것도 있고 더 큰 것도 있는데 얘는 삼십이입니다. 외경이 삼십이.
음,
그럼 요, 요 안쪽 밀링 척 안쪽에 안쪽 구멍이 삼십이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최대 물릴 수 있는 폭은 삼십이다.
음, 네네네.
음, 어떤 절삭 공구는 그 shank, 이거 shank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여기 위에 자루 부분, 날 부분, 이게 지름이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얘는 십오인데 여기는 십육이에요.
아, 위에가. 네네.
그러니까 shank 지름, 그러니까 자루 지름은 십육이고 날 지름은 십오.
네. 십오. 음,
어이구. 그렇게, 그렇게 막 던지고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한 번에 갑니다. 그래서 지름이 이십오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삼십이에 이십오짜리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는 거죠.
네. 음, 음, 네.
음, 약간 할랑하죠, 그죠? 이것도 끼우면 할랑해요. 근데 두 개를 끼우면 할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얘 일단 내리고요. 일단 드릴 작업부터 할 거니까
네네.
드릴 작업 좀 일단 하고요. 이렇게 끼우고 조입니다. 약간 위로 올리면서 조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약간 위로. 그러면 딱 걸리거든요. 그 상태에서 훅 스패너를 가지고 조이고 계속 이렇게 안 조일 때까지. 엔드밀이 상당히 기네요, 진짜. 엄청 길게 샀네. 이렇게 조여주면 됩니다. 근데 하향 절삭 같은 경우는 표면도 깨끗하고요. 절삭 공구나 공작물에 무리도 적게 가. 근데 정확하게 깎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손목 스냅을 써가지고, 예, 이렇게,
오, 손목 스냅 좋은데요? 공작기계 회사 가면 엄청 좋아하겠는데요?
예.
한번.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지나가면 다칩니다.
네, 알겠습니다.
손비.
아, 저 공구 조심.
예, 공구 이거 뭐 지나가면
날, 그쵸? 아.
네, 엔드밀.
End mill로?
아까 이거 청소하다가 살짝 툭 건드렸는데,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공구를 만질 때는 목장갑을 껴야 되네.
장갑이. 네.
어, end mill에 이렇게 베질 수 있구나. 아프겠다.
거든요. 이렇게.
테이프 폴리싱.
여기 보면 중간에 있죠.
어,
아. 홈이 있죠. 이 홈이 예. 딱 걸려야 돼. 왜냐하면 어, 회전시켜서 깎을 때 이게 헛돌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예. 헛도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끼워서 여기 탁 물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얘가 헛돌진 않죠. 힘 있는 이 작업을 해야 될 때 이렇게 써요.
얘는 이천십 년생이네. 얼마 안 됐네.
아, 한참 동생입니다.
내 동생이야? <laughs>
삼백사십으로 바꿔가지고 해볼게요.
네.
이에 포지션 이고 L에 이, L, L로 돌려놓고 포지션 이죠. 이 해놓고 위에 벨트를 풀어야 돼요. 한번 풀어봅시다. <laughs> 일단 풀고, 아, 힘듭니다 이거. 풀고 얘를 밀어요 앞으로. 그러면 좀 예, 헐거워지거든요.
어, 헐렁해졌습니다.
그러면 이거부터 이제 올리고, 그 다음에 얘를 올리, 아이고 안 올라온다. 일단 하나 올려놓고, 그 다음에 얘를 손 조심해서 손 끼입니다.
아, 저거를 저기 끼운다고.
예, 위로 이제 올랐죠, 그죠? 자, 끼워졌어요. 끼우고 이걸 제껴주고,
어, 탱탱해졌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기어수를 다르게 해서 회전수를 바꾸는.
음, 수동기어 자동차다. 예.
다르죠?
어, 느려졌습니다.
조금 더 느리게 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해봅시다. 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칩이 말려 나오는 것 자체가 멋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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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좀 뭔가 좀 안정적이고, 맞습니다.
예, 요거 자체가, 예, 어, 이렇게 올라오다가 끊어지고, 올라오다가, 예, 아,
저도 동의합니다. 예, 중간에 끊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끊어주면, 끊어주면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이렇게. 아, 알루미늄 저렇게 잘하는구나.
예, 그쵸. <laughs> 알루미늄에서 색상이 나오네, 이렇게.
아, 알루미늄 땅 속에서. 예, 아, 진짜.
예.
장갑은 벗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좀 안 좋은 얘기일 수 있지만, 다쳤을 때 장갑을 벗, 벗으면 좀 찢어지고 맙니다.
음,
그런데 막 장갑 끼고 있으면 말려 들어가서 진짜 큰 중상을 입을 수도 있거든요.
네,
물론 회사에 가면 막 장갑 끼고 하긴 하는데 그건 안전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도 한번 드릴링 머신 작업을 하다가 한번 말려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벨트가 헛도니까 이제 문제가 없었는데 어쨌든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